업데이트 날마다 찾아오는 GM코코 깜짝 퀴즈 이벤트 안내입니다. 공식 포럼 세나2 커뮤니티 GM노트를 클릭해 줍니다. 9월 2주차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번 주는 9월 9일에 출시된 신규 펫에 관한 문제입니다. 세나2의 아이돌 그룹이라고 하는데요. 9월 9일 업데이트와 함께 추가된 신규 펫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바로 9월 9일에 추가된 신규 펫이 아닌 것을 찾으시면 됩니다. 누구인지 아시겠죠? 로그인을 하고요. 오늘은 정답을 맞추면 지도 300개를 보상으로 줍니다. 저는 5번 네스트라의 화신 세인을 골랐습니다. 제출하기를 누르면 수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꼭 정답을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스트라의 화신 세인을 선택한 분들이 제일 많고요. 다른 신규 펫들을 선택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오후 8시까지 참여하시고 지도 300장 안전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펫들도 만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정보로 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